지금 백이 막으면 어떡하죠?
근데 여기를 지금 끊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 끊는 게 선수가 되면 여기를 막아도 지금 문제가, 예, 그 말씀하시려고 했던 거죠.
네.
지금 막아도 문제가 되면 이건 굉장히 심각합니다.
30초. 하나, 둘, 셋.
수상전에서 가끔 또 보이는 양자충의 형태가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여기를 뚫린 상태에서 이거 수상전까지 걸리면 이건 문제가 심각해요. 여기를 지금 나가서 일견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지금 팻감도 지금 없는 상황이라 하나 뚫어놓고 때리는 순간에 대책이 없어요. 이거 따내면 팻감이 없으면 맛보기가 되죠. 이으면 잡히니까요.
30초. 하나, 셋.
한 점 잡아야 돼요. 그때 막으면 수상전으로 봤을 때 단순히 뒤에서 메운다면 따내는 게 절대 선수라고 가정을 했을 때 수상전을 뒤에서 조이는 순간에 양자충이 되죠. 5점 쪽으로도 못 들어오고 귀 쪽으로도 못 들어갑니다.
흑이 저쪽 일선으로 넘어가면서 수를 늘릴 수는 없을까요?
그러니까 그걸 봐야 되는데요.
네.
일단 여기를 한번 먹여침을 당하고요. 따낼 때 그냥 알기 쉽게 여기가 따냈다고 선수 된다고 보면 젖히면 여기는 이어져 있는 것이 확실하거든요.
네.
이랬을 때 수상전이 흑이 한 수 부족이죠. 수가 안 늘어나요.
그러네요. 이건 잡았던 걸 오히려 되잡히는 형태가
30초.
지금
하나,
돼버리는 건데요.
심각해졌는데요. 지금 여기 지금 못 잡으면 이거 말도 안 됩니다.
둘, 셋.
어? 이건 흑이 이거 뭐 굉장한 실패를 했는데요. 사실 윤준상 구단이 여기로 고쳤을 때 한번 받아줘도 그 다음에 어떻게 두는 건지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안 받아주니까요. 여기를 단수치고 이걸 늘어가지고 결국은 여기 다 잡혔어요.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아, 거기까지 합니까? 아, 윤준상 구단 올스타전에서 분분이 하나요?
<laughs> 드디어 극복을 하는 건지.
<laughs> 네.
이 자리도 또 놓이고 보니까
아, 뭐 손길에서 자신감이 넘치네요.
답답하네요.
지금 근데 바둑 자체가 조금 기울었어요.
네.
지금 흑이 아, 이건 뭐 사실 아래쪽하고 지금 바꿔치기라고 하기도 조금 그렇습니다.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왜냐면 석점 잡히지도 않았어요. 지금 잡히지도 않았고 잡혔다고 하더라도 위쪽이랑 석점이랑 비교가 안 됩니다.
백이 여기를 들어가서 흑진으로 들어가서 여기를 다 잡은 거예요. 여기를 다 잡았고 흑은 사실 원래 이 정도는 그냥 뭐 두다 보면 나올 수 있는 형태라서 그렇게 대단하진 않습니다. 정말. 저기 받았어요.
30초. 하나, 둘, 셋, 넷,
안 받으면 뭐 여기 끼우거나 이런 거 치받았을 때 끊기는 상황이 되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거기까지 갑니까?
또 안 받기도 어려운 곳을 또 골라서 두네요.
너무 너무 받기 싫은데요. 아, 근데 일단 세 번을 밀리는 게 너무 아프네요.
네.
마음 같아서는 그냥 위로 끊고 뻗고 싶은데 자체가 너무 아프니까요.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눈물을 머금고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아우, 아픈 자리네요. 공격을 이제 계속 하느냐. 지금 사실 백이 작전을 펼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30초.
뭐 공격을 계속 하는 건지 아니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뭔가 여기도 흑의 모양이 확실하지 않고요.
마무리를 할까요?
근데 지금 예,
여덟, 아홉.
어.
아예 깔끔하게 잡는 겁니다. 이거는 흑한테 여기를 결정을 하라는 얘기예요. 여기를 결정하는 그 상황을 보고 백이 이제 이후에 공격을 하던 아니면 뭔가 공격보다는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 가든 이제 흑이 두는 거에 맞춰서 백도 좀 따라 두겠다라는 뜻입니다.
네.